오늘은 로마서 1장 제가 몇 구절을 읽겠습니다. 8절 읽겠습니다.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그리고 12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을 인하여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그리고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로마서는 우리가 보통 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하죠. 로마서 안에 복음이 1절부터 6절까지 복음이 뭔가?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 죽고 부활하십니다. 복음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다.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8절부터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8절에 첫째는 하면서 여기 조금 전에 읽었던 것처럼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이제 믿음에 대한 이야기가 또 그 뒤에도 이제 나와 너희의 믿음. 지금 이 로마서는 안 믿는 사람에게 쓴 편지는 아니에요. 이게 이 바울이 로마에 복음을 전하기 전에 뭐 이런저런 경로로 로마에도 복음이 이제 흘러 들어가서 그 안에 이제 이 믿는 사람들이 형성이 됐나 봐요. 그래서 이 7절에 있는 것처럼 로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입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에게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건데, 그래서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죠. 복음도 들었고, 근데 그들에게 또 지금 복음을 더 전해주고 싶은 거죠. 그리고 이제 그들이 가진 믿음이 있어요. 이 복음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고, 바울도 그 부분에 믿음인데, 우리가 이 서로 믿음을 교류하면서 서로 안위함을 얻고 또 더 견고하게 이런 교제를 가지자, 이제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 조금 전에 이제 이 16절 이렇게 읽으면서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하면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우리가 복음을 씨앗에 비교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복음의 세계를 다 이루어놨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죽고 부활하심으로 이 복음의 세계가 씨앗이 다 이루어져 있는데, 근데 이제 이 복음이 우리에게 나타나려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려면 우리의 어떤 마음의 세계 안에서 죄에서 벗어나고 사망에서 벗어나고 또는 이 육의 세계에서 벗어나고 뭐 이렇게 사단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구원이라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속에 적용되기 위해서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속에 믿음이 형성되기 위해서 그 속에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할 수 있도록, 나타날 수 있도록 복음을 이렇게 들려주는데, 제가 여기 이제 구원이라는 이 하나님의 능력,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할 때, 지금 이 로마서 1장 그 본문 안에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보면 18절부터는 경건치 않음과 불의로 믿지 않는 자들, 진리를 거스려서 불의로 하나님의 진리를 거스리고 있는, 복음 반대편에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다 하고 18절부터 이제 끝절까지 그들은 사형에 해당한다. 근데 사형에 해당하는 걸 알면서도 또 그렇게 살고 있고 자랑하고 있고 그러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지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모양을 그리고 있는데, 그들에게 이 복음이 전해져서 복음을 믿게 될 때 그들의 내면의 세계가 죄에서 의의 세계로, 거기 이제 우리가 읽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이 복음을 마음으로 받아들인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서 그 내면의 세계에서 이 육에 머물러 있던 사람들을 영의 세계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주시고, 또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이제는 의의 종으로 우리를 옮겨주는, 구원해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죠.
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구원이라는 것은 능력의 세계구나. 이 구원의 그림을 구약 성경에서 잘 그려놓고 있는데, 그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바로의 권세에서 홍해를 갈라서 그들을 건져서 이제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하는, 그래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그 구원의 세계를 우리가 출애굽에서 굉장히 막 드라마틱하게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야, 이 구원 그러면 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이런 구원을 이룰 수가 없죠. 그래서 야, 이 구원이라는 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구나. 그 바벨론에서의 구원에도 하나님이 무슨 말을 하냐면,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 아니면 너희를 여기서 바벨론에서, 바벨론의 포로에서 건져내 줄 자가 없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러니까 고레스라는 사람을 쓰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오는 그 세계 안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구석구석 너무너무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 그런 능력이 잘 나타나 있죠. 어제도 이제 십계라는 영화를 이렇게 틀어놓고 이렇게 보면서, 야, 저 홍해라는 저 바다가 어떻게 바다가 갈라질 수 있겠어요? 그 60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건너가야 되는 그 길을 내는, 그래서 야, 저건 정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구원의 길이구나. 하나님의 능력이 돋보여지는 세계가 이 구원의 세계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가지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고 3일 만에 부활하시는, 다시 살아나시는 구원의 길을 여셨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그걸 보고 히브리서에는 새롭고 산 길이다. 예수님의 몸이 죽으심으로 그 찢어진 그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 다시 살리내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을 이제 길이 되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런 이야기 있죠. 나는 길이다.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다. 나 외에는 다른 길이 없다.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애 자체가 특히 이 죽고 장사되고 다시 살아나셔서 승천하시는 요 그분이 걸어가신 그 자체가 구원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걸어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가 듣고 마음으로 믿으면서 우리도 이 죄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그리스도 안으로 성령과 하나 된 세계로, 영의 세계로 옮겨지는 이 구원의 능력이 우리 속에 작용하는 거거든요. 야, 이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되는 세계가 이 구원이구나. 구원의 세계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죄에서, 사단에게서, 사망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구원의 능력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는 위해서 이 복음을 듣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이 본문에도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해놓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하나님은 이미 이 복음을 다 이루어놨지만 믿는 자에게는 여기에 보니까 everyone, 믿는 모든 사람 또는 믿는 각 사람에게 이 복음은 다 능력이 되어서 그들을 죄에서 의로, 옛것에서 새것으로, 육에서 영으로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 되지만, 반대로 믿지 않으면, 회개치 아니하고 믿지 않으면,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18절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 위에 이렇게 임하고 있는 거죠. 회개치 아니하고, 자기 이제 2장에 나오지만 로마서 2장에 저희가 회개치 아니하는 자기 고집과 회개치 아니한 마음을 따라서 이 복음을 배척할 때 그냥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만 계속 쌓이고, 그 진노가 뭐냐면 그 본문 안에 보면 내어버려 두사. 지금 어디에 내버려 두냐면 불의를 행하는 그 삶에 그냥 정욕을 따라, 그것도 더러운 정욕대로, 또 뭐 남자가 남자로 더불어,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그냥 죄만 짓는 게 아니고 그게 더러움과 부끄러움과 막 합당치 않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삶을 그대로 하나님이 그냥 내어버려 두면 사람은 그냥 평생 합당치 않은 일을 행하다가 부끄러운 삶을 살다가 그냥 영원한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진노 가운데 있는 거죠. 이 1장 안에 지금 왜 바울이 막 복음을 전해주고 싶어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이 복음을 막 전해주고 싶어서 그렇게 막 안달이 나서 할 수 있는 대로 어쨌든 로마에 가서 이 복음을 전해주려고 하는 그 주님의 뜨거운 마음이 이렇게 바울 안에 잘 나타나고 있는데, 왜냐하면 복음을 들려주지 않으면, 또 이 복음을 듣지 않으면, 저들이 복음을 믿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다 이루어놓은 세계지만 저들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서 그냥 죄악 가운데, 부끄러움 가운데, 더러움 가운데서 그들의 인생을 마칠 수밖에 없는 형편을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거죠. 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이 말이 나오잖아요. 믿음에서 믿음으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옳으심. 그러니까 이 내용을 보면서 하나님은 죄 가운데 있는 자기 백성을 구원해낼 수 있는 힘이 있어요. 힘이 있는데 구원 안 해주면 옳지 않은 거죠. 구원해 줄 힘이 있으면서 안 해주면 옳지 않은 건데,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은 구원해 줄 능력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하나님의 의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복음을 가리키죠. 그래서 이 복음 안에는 하나님의 옳으심, 하나님의 의가 잘 나타나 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놨는지, 어떻게 우리를 거듭나게 해놨는지, 어떻게 우리를 새 피조물로 창조해 놨는지 그 구원의 세계를 잘 담고 있는데, 그 복음 안에 들어있는 그 하나님의 의는 믿음에서 믿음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이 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돼 있죠. 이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복음도 잘 표현하고 있지만 이 복음과 짝이 되는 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믿었을 때 이 구원의 능력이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이 세계를 로마서 1장은 잘 표현하고 있고, 또 이 복음을 믿지 못할 때, 복음을 듣지 못할 때, 복음을 알지 못하면 못하는 자들의 이 복음이 없는 사람들의 현 상황, 18절부터 잘 써놨는데 그냥 저렇게 살다가 그냥 저렇게 하나님 원망하고 또 바꾸어 바꾸어 바꾸어, 그러니까 이 뭐가 다 뒤바뀌어 있죠. 사단에 의해서 뭐가 이 내면 세계들이 뭐가 다 뒤바뀌어 가지고 정말 미친 삶을 살다가 인생을 멸망으로 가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 대하여 그 삶을 너무 저렇게밖에 우리가 목자가 이런 양을 생각할 때 이런 양은 뭐 늑대가 왔을 때 싸움도 못하죠. 도망도 갈 줄 모르죠. 그냥 밤이 오면 늑대가 오면 그 늑대에게 잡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냥 그 끝이 너무 분명한, 그냥 그대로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이런 양의 운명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또 그 이런 양을 사랑하는 이 목자의 마음에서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둘 수가 없죠. 그래서 찾도록 찾아서 양을 찾아내잖아요, 결국은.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병원 근무를 이렇게 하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 간호 선생님들이 이렇게 처방전을 가지고 약을 타러 오면 이렇게 약을 이렇게 주는데, 이렇게 약을 하나 줘야 되는데 두 개를 이렇게 주는 일이 발생하면서 그 약을 이렇게 찾으러 갔더만 그 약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약이 좀 비싼 약이 돼가지고 그 약을 찾으려고 막 쓰레기통에 가가지고 혹시 그 약이 있는가 아니면 그 약을 쓴 흔적이 있는가 싶어서 막 그 쓰레기통에 가서 그 병동에서 나와 있는 막 수액, 막 그 피, 막 앰플 뭐 막 하는 그 더미 속에서 이제 그 약을 찾는다고 한참을 찾았어요. 결국은 못 찾았는데 저는 하나님이 이제 그 일을 통해서 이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그 말씀이 기억나더라고요. 내가 너를 찾도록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너를 찾아서 너를 찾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지 아니하였느냐. 그러시고 또 이 복음이 내 속에 믿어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런 복음을 가진 사람들을 또 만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제 속에 성령으로 또 복음의 빛을 비추어서 이 복음의 세계를 믿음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일을 하신 걸 이렇게 제 마음에 기억하면서 야, 이 그 잃어버린 양이 딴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내 영혼 하나를, 나 하나를 찾으시기 위해서 정말 당신의 모든 걸 아낌없이 주셨구나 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제 마음에 이렇게 채워지는 그런 한 주간이었거든요. 이렇게 로마서 1장에 이 복음을 이렇게 복음서를 이렇게 열면서 이 복음과 함께 믿음이 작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복음은 들려주지 않으면, 믿어지지 않으면 그 속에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이 바울은 이 내가 복음 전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가서 복음 전하기를 정말 원한다. 이런 마음, 이런 표현을 이 로마서 1장 안에 참 많이 표현했고, 또 그 주님의 그 간절한 마음이, 사랑의 마음이 뜨겁게 전달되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